진주 실버대학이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. 정말 진주하면 노인분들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노인분들을 위한 대학이 바로 노인대학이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뭐 진주 실버대학도 우리 그 어르신들이 이렇게 모여서 다양한 어떤 문화 활동을 하는 어떤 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아마 그 요즘 우리가 흔히들 아카데미 어떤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는데 아마 진주 실버대학도 이런 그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어떤 노후를 영위하기 위해서 서로 모여가지고 강연도 듣고 어떤 문화활동도 하는 이런 어떤 장이 바로 진주 실버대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사실 이 개천예술제가 굉장히 오랜 역사가 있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노인분들께도 이 축제가 남다를 것 같아요.
물론입니다. 이분들 역시 아마 학생일 때는 개천예술제에 참가를 했을 겁니다. 유등축제는, 유등노래는 유등을 띄우러 갔을 것이고, 백일장이라든지 사생대회 또는 웅변대회, 여러 개천예술제 그 예능대회에 참여도 하고, 또 나이 들어가지고는 또 가장행렬에 아마 또 젊었을 때 이 가장행렬에 참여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.
네. 네. 네.